좋아요랑 구독 부탁해요. 수포티비의 이현성이야. 오늘은 우리 삼차함수가 극값을 가지기 위한 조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당연히 우리 일단 a가 최고차가 영보다 클 때만 좀 생각을 할 거고, 자, 우리 도함수를 봤더니 야, 우리 도함수가 당연히 이차 함수가 나온다. 자, 이런 거는 되게 뻔한 얘기. 자, 그럼 우리 에프프라임엑스의 가능한 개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일단 x절편이 두 개인 경우가 있을 거고요. x절편이 하나인 경우가 있고 x절편이 아예 없는 경우가 있겠죠. 자, 그리 그때 우리 에프프라임엑스의 부호에 대해 설명을 해보시면, 자, 여기가 양수일 거고요. 이쪽은 음수고 이쪽은 양수겠지. 자, 그럼 우리 에프엑스의 개형이 어떻게 되는지 관찰해 보시면, 자, 여기 이쪽 동네에서는 뭐다? 아, 도함수가 양수기 때문에 당연히 증가를 하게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 동네 가운데 동네에서는 도함수 부호가 음수니까 함수가 감소를 이렇게 할 거고, 자, 그리고 세 번째 동네에서는 함수가 증가를 이렇게 하게 될 것이다. 즉, 여기에서 극대값을 가지고요. 여기에서 극소값을 가지는구나. 즉, 아, 이 동네에서 우리가 극값을 가진다라고 보여진다는 거야. 그치? 자, 그리고 뭐다? 우리 도함수가 이렇게 생겼을 때는 전부 여기도 양수고 여기도 양수가 되죠. 그럼 우리 에프엑스의 경우는 뭐다? 증가를 하다가 후루룩 증가를 계속하겠죠. 그치? 자, 그리고 세 번째 개형에서는 자, 얘네들이 계속 양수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의 도함수는 증가만 쫙 하게 되는 이런 형태일 거라는 거죠. 에프엑스가. 그치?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음, 삼차함수가 극값을 가지기 위해선, 자, 극값 가지는 녀석이 지금 맨 왼쪽에 있는 얘밖에 없죠. 그치? 자, 이 친구 극값을 가져요 라는 것은, 자, 결론을 내드립니다. 언제 가지냐? 우리의 도함수 있죠? 에프프라임엑스는 영이다 라는 방정식에 근이 두 개면 된다. 즉 x절편이 두 개이기 때문에 근이 두 개예요 라는 뜻은 네 놈의 판별식이 뭐 하면 되겠다? 영보다 크면 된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럼 예제를 한번 보시면, 자, 우리 에프엑스가 있어요. 걔가 엑스 삼승 마이너스 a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삼 에이엑스 마이너스 에이제곱일 때 우리 에프엑스가 극값을 가질 때 실수 a의 범위가 어찌 됩니까? 라고 했어. 어, 극값을 가져요. 이렇게 했으니 당연히 우리는 에프프라임엑스를 보면 되겠죠. 에프프라임엑스는 누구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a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 에이가 되는 거 맞죠? 자, 극값을 가져요. 어떻게? 도함수는 영이다 라는 방정식에 판별식을 봐야죠. 자, 판별식을 보면 뭐다? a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가 되더라. 여기까지 괜찮죠? 자, 니 놈이 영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된다. 그치? 자, 마저 정리해주시면 a제곱 마이너스 오 에이 더하기 사가 되고 이놈이 영보다 커야 돼요. 따라서 우리 a의 범위는 일보다 작고요. 우리 a는 사보다 크면 되겠구나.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극값을 가질 때 판단을 내려주시면 되고, 여기서 하나의 첨언, 첨언.
극값을 가지지 않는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 자, 극값을 가지지 않아요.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 뭐 하면 되겠다? 아니, 우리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극값을 가지지 않겠구나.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다는 겁니다.